파수꾼 동지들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에 소요리문답 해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지난 시간 소요리문답 해설 어, 십계명의 제사 계명에 관한 오십칠 문에서 어, 육십이 문까지 공부를 했죠, 여러분. 언제나 성경과 그 안에 담긴 교리적인 가르침에 집중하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이 교리들이 여러분의 삶에 적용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어, 이어서 소요리문답 육십삼 회에서 육십육 문답 어, 십계명의 제오 계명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학습하며 신앙의 유익을 얼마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제육십삼 문입니다. 제오 계명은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신 것입니다. 제육십사 문입니다. 제오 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이 명하는 것은 각 사람이 자기에게 속한 여러 가지 지위와 인륜 관계, 즉 상하 평등을 따라 높일 자를 높이고, 어, 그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육십오 문입니다. 제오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이 금하는 것은 각 사람이 그들의 여러 가지 지위와 인륜 관계에 있어서 자기에게 속한 명예와 의무를 소홀히 하거나 반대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육십육 문입니다. 제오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이 계명을 지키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자기 자신들에게 유익이 되는 한 장수하고 번영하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여러분. <clears throat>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오 계명을 살핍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직분자. 그렇기 때문에 제오 계명이라 함은 단순하게 우리가 학교 도덕 시간에 배우는 효의 관점에서 바라볼 성격이 아닙니다. 십계명의 오 계명은 훨씬 더 포괄적이고 무엇보다도 참된 권위란 무엇인가에 관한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약의 십계명을 아주 간단 명료하게 요약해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즉 예수님께서는 일에서 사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관한 계명이요, 오에서 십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관한 계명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관한 계명 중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이 오 계명. 하나님께서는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생각처럼 단순하게 윤리적으로 또한 동양의 어떤 그런 도덕적인 관점에서 가르치는 인간의 도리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 지상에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이자 즉 하나님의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께 권위를 부여받은 직분자이며, 자녀에게 있어 부모는 모든 권위를 대표하는 대표자이기 때문에 공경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재하게 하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만 육적으로 부모를 통하여 또한 혈과 육을 물려받게 하신 것도 사실입니다. 거기에 자녀에 대한 양육과 보호의 책임이 부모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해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당연히 지상의 대리권자이자 직분자인 부모를 공경함이 옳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또한 아담의 갈빗대를 통하여 하와를 만드심으로 가정을 가장 먼저 사회의 기초로 두셨습니다. 즉 가정의 질서가 무너지면 사회 전체의 질서가 무너진다는 거죠. 근래 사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가정의 문제라고 봐도 무방하죠. 가정이 해체되는 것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니까 우리가 가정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되고 그 출발점인 부모 공경으로부터 가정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절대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없지요. 신명기 육 장 육 절로 구 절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자, 오 계명은요, 이미 앞서 설명을 했던 것처럼 가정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전체 사회에 있어서의 참된 권위란 무엇인가를 어, 나타내기도 합니다. 육신의 부모 외에 마땅히 존중되어야 될 권위 몇 가지가 더 있죠. 일단은 첫 번째, 영적인 부모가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를 말합니다. 목사님, 장로님, 그렇죠? 두 번째, 교육적인 부모입니다. 가르침을 맡은 교사, 교회 교사 있는데 공교육기관이 완전 무너져가지고 지금은 사교육기관 교사가 훨씬 더 그 권위가 강해졌죠. 참 이게 어찌 돌아가는 세상인지 몰라요. 세 번째, 사회적인 부모입니다. 연륜이 높은 연장자들이 또한 여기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 정치적 부모입니다. 행정관료, 권위자들, 대통령이 여기에는 포함이 되겠죠. 다섯 번째, 경제적인 부모가 있습니다. 고용관계에 있어서의 우리 상전들, <laughs> 제 상관들이 또한 이제 경제적인 부모가 되겠습니다. 아이고, 목이 그냥. <clears throat> 요즘 시대를 여러분, 어, 우리가 윗사람의 권위가 땅에 떨어진 시대다, 이런 말도 이제 안 쓰죠. 정확히 말하면 질서가 없는 시대, 무질서의 시대입니다. 지금은 혼돈의 시대. 에, 포스트 모더니즘이라 불리는 그와 같은 어떤 쇠퇴적 경향들이 우리에게 많이 지금 이제 만연화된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전통적인 권위를 전반적으로 부정하는 어떤 지금은 이처럼 어떤 혼란한 세대를 꾸짖고 바르게 계도하는 어른, 스승 없어요. 교계에서도요, 바르게 목소리 내는 어떤 지도자적인 영적인 지도자, 어른 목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노회에서도요, 가끔 가다가 이제 원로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해도요, 싸움이 커질 것 같으면 와가지고 호소하는데, 근데 그 원로도 어느 한편에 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른 어른이 없다는 거죠, 지금 시대가. 그러니까 더 혼잡해지고 빡빡해지고 그냥 꼰대 문화가 양상이 되고, 그렇죠. 자, 그러니까 권위를 부정하는 세대는 당연히 하나님의 권위도 부정합니다. 당연한 거죠. 한마디로 오계명을 어기는 세대에게는 하나님도 안중에 없다. 성경적으로 봤을 때 부모의 권위, 즉 위로부터의 권위에 순종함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에 순종하는 것을 근간으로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하나님께 순종함은, 순종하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권위에 순종하여서 변질되어가는, 부패해가는 이 사회와 문화를 당연히 우리가 막는 역할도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의무를 수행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조차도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사야 사십팔 장 이십삼 절 왕들은 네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네 유모가 될 것이며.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clears throat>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아멘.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부모에게 자녀를 다스리는 권위 주실 때 그 자녀들을 주 안에서 잘 기르고 양육할 책임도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알아서 잘 자라주기 바라는 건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는 거예요. 곧 믿는 성도는 자신들의 자녀들이 무엇보다도 진리의 말씀 안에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 교육을 통해서 거룩한 덕과 행실을 가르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또한 자녀들이 엇나가지 않도록 어릴 때부터 잘못을 꾸짖고 매를 들고 징계하고 그렇게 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매를 아끼는 것이 그의 자식을 미워하는 것이다. 자녀들을 그냥 내버려두며 오냐오냐 기르는 것이 그를 사랑하는 것처럼 당장은 보일지 몰라도 결국 자식을 죽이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요. 결국 그 모든 책임의 화살이 부모에게로 돌아오게 되고 주변 사람 힘들게 합니다. 그잖아요? 그때가 되면 이미 늦게 마련입니다. 또 반드시 깨달아야 되는 건 자녀는 부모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소유물이 아닙니다. 자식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셔서 보호하고 양육하라는 책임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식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청지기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상당수 부모들이 자녀를 갖다가 자기보다 더 나은 삶을 살게 만든다는 그런 미명하에 자기 실현의 도구로 삼기도 하고 또는 자신의 눈높이에 맞춰서 자기 뜻대로 조종하며 다스리려고 하는 이기적인 태도, 그게 이제 좀, 응? 좀 크든 작든 이런 게 좀 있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생계를 책임지고 해주라는 것을 갖다가 다 해주는 것이 <clears throat> 마치 양육의 전부인 것처럼 하는 태도. 생계 책임지고 해주라는 거 다 해주는 게 진짜 양육일까요? 그건 여러분 진짜 사육이죠, 사육. 그거는 양육이 아니라. 우리는 짐승을 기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잘 보호하며 양육하라고 맡겨주신 인격적인 존재를 맡아서 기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일이 얼마나 지상에서 중요한 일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요. 무책임한 발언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부모들 중에는 현실에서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자식을 제대로 가르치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왜 바쁘냐? 응? 다 너희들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웃기지 말라고 하십시오. 왜 바쁜 겁니까? 진짜 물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당신이 바쁜 거다고 자녀 양육이 뭔 상관이에요? 궁극적으로 자녀 양육을 잘하려고 일을 하는 게 아닌가 보죠? 음? 그게 아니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부모로서 사직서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사직서를 낼 수가 없어요. 한번 부모는. 저는 이런 사람들은 부모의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알아서 잘 커주기를 바라는 못된 심리도 있어요. 자기는 제대로 노력도 안 하면서. 절대 그거는 부모 자격 아니니 내가 좀 그런 말 하는 경향이 있다. 어? 그러면 진짜 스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 응? 바쁘다고 해서 자녀들의 교육을 책임지지 않는다? 하, 생활지도도 다 부모가 해야지 누가 합니까? 바쁘다고 해요. 왜 바쁜 거예요, 그럼? 응? <clears throat> 그 정도로 바쁘면은 그거는 진짜 그 부모로서의 태도가 아니라니까요. 에베소 육 장 사 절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했잖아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마땅히 행할 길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세 살 버릇이 여든이 이상한 걸로 가잖아요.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로 육 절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에베소 육 장 구 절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공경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갖다가 제대로 상고하면서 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그 말에 귀 기울이고 행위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공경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카베드입니다. 무겁게 여기다, 중요하게 생각하다, 존중히 여기다. 겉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그리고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에 청종하는 것이 바로 공경의 의미입니다. 그 현실에서 공격하는 것들이 많죠. 하나님께서 그 부모를 통해서 그 자녀를 돌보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부모의 말은 어디까지 순종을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분명 부모님을 존귀하게 여기고 순종해야 되지만 어디까지나 분명히 성경의 가르침에 의하여 주 안에서 그렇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즉 부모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뜻과 진리에 어긋나는 것인데 거기에 순종을 한다. 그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자신도 자신의 부모도 또한 하나님도 욕되게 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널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골로새 삼 장 이십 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에베소서 일 장 육 장 일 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사람에게 원악하고 어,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 쳐 죽여야 돼요. 이거 부모님한테 그런 것들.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그렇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죠. 그 다음, 진정으로 부모를 경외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공경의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갖다가 마음을 다하고 또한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진정으로 경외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잠언에는 분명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했잖아요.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명령은 곧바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으로 나아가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서 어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냐라고 요한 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묻잖아요. 경제적인 힘이 없는 노년 부모를 방치하는 건 현대판 요양원에 보내는 고래장이죠. 공경의 자세가 아니죠. 버리는 거죠. 또한 자식들이 있는데도 어떤 그런 요양원이나 사회시설에 그냥 보내보내, 멀쩡한데도 <clears throat> 어디가 아프셔서 그런 거면 모르겠는데 멀쩡한데 그래 보내가지고 돌아가시게끔 만드는 거, 현대판 고래장인데 어찌되었든 무책임하고 배은망덕하고 사랑으로 섬기는 태도가 아니에요. 에, 그렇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성경의 원리, 부모에게 받았으니 마땅히 받은 것을 돌려주라는 거예요. 잠언에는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라 그랬습니다. 즉 부모에게 받은 것을 돌려주지 않는 건 부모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동시에 우리는 다른 계명을 연속해서 범하는 꼴이 되는 거죠. 젊은 세대로의 신앙의 계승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정말 사라지고 없는 교회 상황 속에서 어떤 목회자들은 꼭 말해요. 특정 부류, 예를 들어서 나는 어린이 위주의 사역을 하겠다. 또는 나는 청년 위주의 사역을 하겠다. 그러면서 항상 배제되는 건 노년입니다. 노년. 노년이 훨씬 많은데 왜 그런 식으로 하냐고요. 어? 자기 교회에 좀 그렇게 한쪽이 좀 몰려있다가 하면 또 그쪽으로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럼 노년은 그냥 쌈짓돈 꺼내가지고 교회에 재정적 도움 주는 도구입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버리는 경향도 있는데 웃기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다 한 영혼이에요. <clears throat> 그것은 전 연령대가 그리스도 안에서 유기적으로 하나 된 교회로서의 모습이 아니죠. 세상적인 모습이죠. 확대된 가족이잖아요, 교회가. 언제든지 전 연령대가 함께 호흡하고 좀 비율이 안 맞을 수는 있죠. 그잖아요. 근데 살아 숨쉬는 유기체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교회 목회자들이 예나 지금이나 어떤 특정 연령을 대상으로 하는, 중점적으로 하는 목회가 아니라 한 영혼에 대한 목회자로서 그냥 살아요. 뭔 말이 많네. 그 사명을 감당하는 본질에 충실을 해야죠. 자꾸만 그런데 뭐, 응? 뭐 방향성을 바꾸려고 그러고 뭐 그럽니까? 무슨 회사입니까? 아니면 무슨 가게 운영해요? 뭐 그잖아요.
고객에 맞춰가지고 지금 가게 운영 방침을 바꾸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게. 참 이게 잘못됐다 이 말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말씀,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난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clears throat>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에베소 육 장 오 절로 칠 절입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잠언 삼십 장 십칠 절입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잠언 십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자, <clears throat> 공경. 이것은 이 계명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로 삼 절. 성경에는 부모 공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구체적으로 나오죠. 뭐냐 그게? 이 땅 위에서 장수와 복을 누린다 그랬습니다. 물론 이 뜻이 효도하는 사람은 다 백 세를 넘게 산다. <laughs> 효도하는 사람은 다 재벌이 된다. 이런 것입니까? 갑부가 되고? 그건 아닙니다. 분명히 계명의 약속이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사회적인 것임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즉 이 사회가 참으로 정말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확장되는 놀라운 복, 또한 오래도록 그 모습이 유지되는 복, 궁극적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복을 갖다가 다 아우르는 포괄적인 표현으로 주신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신명기 오 장 십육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멘. <clears throat> 그럼 다시금 십계명 오에서 오 계명에 관한 육십삼 문에서 육십육 문을 묻고 답하면서 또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뵈야 되겠네요. 육십삼 문입니다. 오 계명은 무엇입니까? 제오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신 것입니다. 제육십사 문입니다. 제오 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오 계명이 명하는 것은 각 사람이 자기에게 속한 여러 가지 지위와 인륜관계, 즉 상하 평등을 따라 높일 자를 높이고 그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제육십오 문입니다. 제오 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이 금하는 것은 각 사람이 그들의 여러 가지 지위와 인륜 관계에 있어서 자기에게 속한 명예와 의무를 소홀히 하거나 반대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제육십육 문입니다. 제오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답. 제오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이 계명을 지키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자기 자신들에게 유익이 되는 한 장수하고 번영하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올 때는 좀 상태 좀 괜찮아가지고 찾아와야 될 텐데 <clears throat> 괜찮아지리라 봅니다, 여러분. 자, 제가 아주 그냥 보란듯이 깨끗해져가지고 다음 주에는 그런 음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희말이 없이 이렇게 안 하고요. <laughs> 이번 주에는 예, 연말 만찬이 이제 어, 오늘 이제 이 방송에 올라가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일 모레 있게 되고, 또 내일 모레 글피에는 제가 또 서울에 갈 일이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야기는 또 나중에 하고요. 예, 지금까지 수요 기독교 핵심 길라잡이 시간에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